윤 전 대통령 오늘 특검이 이제 체포영장 집행을 위해 서울구치소에 갔는데 2시간의 대치 끝에, 이 대치라는 표현이 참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 일단 당사자의 완강한 거부가 있었다라는 것이 특검 입장인데 브리핑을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피의자는 수의도 입지 않은 채 바닥에 누운 상태에서 체포에 완강하게 거부하였고, 특검은 20, 30분 간격을 두고 총 4회에 걸쳐 체포영장 집행에 따를 것을 요구하였으나 피의자는 체포에 계속 불응하였습니다. 특검은 안전사고 등을 우려하여 물리력 행사를 자제하였고, 결국 오늘 체포 집행을 일시 중지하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피의자에 대하여 차후에는 물리력 행사를 포함한 체포 집행을 완료할 예정임을 고지하였습니다.
예, 자 오정희 특검보의 언론 브리핑이었는데 일단 법조인이시니까 김한규 의원님, 이 상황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제가 99년도에 사법시험을 붙었거든요.
예.
제가 아직도 모르는 사례들이 참 많구나. 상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벌어지는구나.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수감돼 있는 사람을 다른 사건으로 부르면 그냥 불려 나와서 조사실에서 수사를 하거나 아니면은 호송차로 검찰청으로 데려가서 수사를 받거든요.
예. 예.
근데 그게 일반적인데 그렇게 안 하니까 특별히 체포영장을 새로 받았어요.
음. 음.
뭐 그런데도 집행을 안 한 경우는 제가 본 적이 없는데, 물론 국민들께서는 아니 왜 애써 특검이 가갖고 집행을 못했느냐 불만을 가지신 분도 있겠지만, 저는 오늘 저런 상황을 국민들한테 그냥 보여주는 게 윤석열 전 대통령이 검사 출신으로 지금 수사기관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윤석열 전 대통령의 바닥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정말 실망스럽고, 12월 3일 날 그렇게 얘기하셨잖아요.
음. 음. 예. 음. 음. 음.
왜 국회의원들 못 끌어내냐고, 4명에 한 명씩 이렇게 들어서 끌고 나오면 되지 않겠냐라고 얘기하셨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그 방법을 특검한테 권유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벗고 계시잖아요. 벗고 계신 분을 맨몸을 사실 공직자들이 이제 만지기가 좀 어색했을 거고, 그래서 아마 팬티만 입고 저항하신 것 같은데, 4명은 좀 무거워서 힘드실 것 같고 한 8명 정도씩을 배치해서라도 다음엔 집행하시는 게 낫다.
예. 아.
그렇지 않으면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체포영장에 저항하는, 그냥 옷 벗고 대항하면 되는구나 라는 잘못된 인식을 주지 않을까.
음. 음. 음.
저는 이런 일들이 그래도 검사로 한평생을 보내신 분이 이런 식의 그 마지막을 이런 식으로 국민들께 보여주는 건 너무나 실망스럽습니다.
예, 이제 법사위에서 정성호 법무장관이 질문을 받고 답변을 하는데 내용을 보면 이분이 수의를 원래 입고 있다가 특검이 오니까 다시 벗었다는 거 아니에요. 특검이 다시 돌아가니까 또 옷을 입으셨다는 거잖아요. 박 실장님.
압도적이에요.
압도적이다.
상상 외의 일이고 저도 이제 다른 방송에서는 물론 진술 거부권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권리지만 가서 조사실에서 조사받아야 되는 의무가 있거든요.
예.
그러면 체포영장은 그 의무에 따른 이행할 수 있도록 권력을 주는 거잖아요. 그런데 뭐 일단 안 되겠지만 시도는 해봐야 된다. 팔다리를 하나씩 잡고서라도 일단 가야 된다. 그게 어떤 엄정함을, 법에 대한 엄정함을 보여주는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속옷을 입고 있을 줄은 몰랐어요.
예.
네. 정말 이건 상상 외다. 그러니까 속옷 입고 있으면 차마 이자들이 나를 못 걸어가겠지 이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전직 대통령으로서의 품이 애초부터 기대는 안 했지만 이렇게까지 없을 줄 몰랐다라는 생각이고요. 본인이 무슨 제가 몇 번 얘기했지만 망상에 빠져 어떤 반국가 세력에 대해서 독립전쟁을 벌이는 것 같지만 본인도 하고 본인 생각했지만 품위도 너무 없어서 그런 이미지도 좀 깨질 것 같아요.
예.
네. 그리고 앞서 이제 한지원 의원님 제가 항상 여러 말씀을 다 동의하고 좋아하는데 설득은 법륜스님이 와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특검 탓으로
아, 법륜스님이 와서 설득해도?
돌리기에 무리가 있다. 저는 이거는 법륜스님이 와도 설득은 안 되고, 예, 모르겠습니다.
예.
건진이나 다른 분이 오면 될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예. 자, 이재용 의원님.
민망하더라고요.
아, 얘기를 듣고 특검의 얘기를 브리핑.
왜냐하면 그 딱 처음에 이 설명을 하는 데 있어서 그냥 상상이 딱 머릿속에 들잖아요.
예. 이게 매직아이처럼 그림이.
그치 이렇게 약간 그림이 그려지잖아요.
예.
그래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이 품체를 보거나 그 평소에 그 모습을 보면서 그 속옷만 입고 있을 생각을 하니까 땅바닥에 누워서 되게 민망해지더라고요.
예.
잠시만요. 너무 구체적으로 묘사하지 말아주세요.
아, 잠깐만.
저기서 구체적으로 했잖아 이미 벌써 앞으로.
상상돼요. 아 근데 또 들리는 게 또 상상돼요.
예.
그래서 혹시 너무 그 안이 더우니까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는 진짜 자조적인 생각까지 하게 되는데 저도 아예 딴 생각도 해봤어요.
예.
차라리 계엄 당일날 국무위원들이 그렇게 했으면 우리가 딴 세상에 살고 있지 않을까.
예. 아, 국무위원들이?
국무위원들이 진짜 옷 벗고 속옷을 대통령이 하지 맙시다라고 했으면
아, 그때 장관에 들어 누워 버렸으면,
들어 누워버리고 진짜 그분들이야말로 속옷 입고 들어 누웠으면 우리가 진짜 이런 일은 당하지 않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국민들께서 아니 거부하는데 굳이 불러야 되냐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저도 군법무관하면서 수사를 이렇게 해보면은 거부권을 행사하는 사람한테도 질문을 다 하면서 반응을 봐야 돼요. 그래서 어떤 경우는 거부를 계속 하다가 꼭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표정도 보고 또 조서 자체에도 대답을 안 함, 아니면 대답을 하지 않는데 상당히 괴로운 듯한 표정을 지음, 이런 것들이 다 실제로 재판 과정에서 현출되고 판결을 하는데 평가가 되는 거거든요.
표정이었음. 아. 음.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거부권을 행사하지만 수사기관이 부르면 특히 영장이 나오면 가죠.
음.
근데 우리가 계속 얘기하는 건 법 앞에서 평등하다, 만인이 평등하다는 거기 때문에 전직 대통령도 법에서 인정하는 특혜가 아니면 그냥 점잖게 가셔서 거부권을 행사하는 게 맞지 않나.
음.
그게 또 국민들이 볼 때도 윤석열 전 대통령의 마지막 모습은 아니군요.
음.
본인의 양심을 지키면서 본인이 정당하다고 주장을 하시니까 그건 재판정에서 계속 주장하시면 되고, 국민들한테 이렇게 뭐 삼각 팬티냐 사각 팬티냐 이런 관심사가 생기지 않도록 다음에는 꼭 적극적으로 특검도 집행을 하고, 저도 설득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음. 음.
저는 제가 가도 설득할 자신 없어요. 못하면은 집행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거 안 하면 공무원이 자기의 그 업무를 방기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한지영 의원님.
네, 앞서 이제 잠시만 말씀드리면 특검이 왜 그런 것까지 브리핑을 하냐.
예.
근데 제가 볼 때는 제가 현장에 없었지만 기자들이 사실 저런 거에서는 세세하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어떤 물 강제력을 동원하려고 했는데 저항했냐, 예를 들어서 팔로 문을 잡고 버텼냐, 이런 것까지 자꾸 물어보기 때문에 특검으로서는 그러니까 구인을 못한 이유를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음. 음. 음.